1980년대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고 양귀비를 키웠어요. 국가가 운영하는 제약회사에서 약학, 박사, 교수들이 직접 거기 관여를 한 거죠. 전 세계에서 가장 농도가 높은 최상품을 만드는 나라가 바로 북한이었던 거죠. 왜? 전 세계적으로 99% 순도 딱 나오면 그냥 북한산으로 한 거죠. 거의 뭐 축의금으로 쓸 정도로, 조의금으로 쓸 정도로 일상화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약하는 마음, 마약 파는 사회의 가정의학과 의사 양성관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가난한 나라에서 만들어요. 첫 번째, 가난한 나라. 두 번째, 국가의 권력이 약하고 또는 부정부패가 심각한 나라. 다운 계열, 아편이죠. 아편, 몰핀, 헤로인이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일부 재배합니다. 순수하게 의학적 목적으로 재배하거든요. 엄격한 통제 아래. 그래서 문제는 안 되죠. 그런데 주로 이제 양귀비를 재배하는 나라는 저 멀리 아프가니스탄, 그 다음에 가까운 동남아시아 골든 트라이앵글, 3개국의 삼각형 경계 지역인데요. 거기는 엄청 못 살죠. 국가가 영향력을 못 미쳐요. 세 번째, 부정부패가 심하기 때문에 단속이 나온다 하더라도 뭐 한다? 뇌물을 줘버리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반대로 업 계열은 어디서 만들죠? 마찬가지 동남아에서 나오는 거는 똑같이 업 계열 메스암페타민을 제조하고, 코카인은 어디서 제조한다? 콜롬비아에서. 왜? 똑같습니다. 가난하고 부정부패한 나라. 우리나라도 1970에서 80년대 가난했잖아요. 메스암페타민 히로뽕을 만들어서 어디서 수입했다? 원료를 대만이나 홍콩에서 수입해서 우리나라에서 제조해서 일본으로 팔았거든요. 더 부유한 나라로. 마약은 항상 가난한 나라에서 만들어서 어디로 흘러들어간다? 부유하고 잘 사는 나라로 흘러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딱 보시면 멕시코가 왜 마약을 많이 할까? 미국에 비해서 매우 가난하니까 바로 나오는 거죠. 그럼 한국에서 어디서 다 마약이 들어오겠다? 딱 느낌 오시죠? 근처 밀반입하기도 좋은 나라 동남아시아에서 대부분 마약들이 흘러 들어옵니다. 마약류는 천연 마약, 코카인, 코카를 재배해서 코카인으로 농축시키는 게 있고, 양귀비, 아편, 몰핀, 헤로인 이렇게 천연 작물로 하는 게 있고, 아니면 처음부터 합성해서 화학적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게 이제 펜타닐 같은 경우 원래 페치딘에서 펜타닐로 만드는데 그걸로 똑같이 뭐를 만들 수 있다? 의약품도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거를 중국에서 화학 제품을 사는 거예요. 우리 의약품 만들 거다. 그래서 사서 멕시코에서 뭘 만들면 돼요? 구조를 바꿔서 페치딘이라는 마약성 진통제를 만들 수도 있지만 또 바꾸면은 뭐로 만들 수 있다? 마약으로 만들 수 있고, 메스암페타민, 히로뽕 같은 경우는 원래 에페드린으로 만들었거든요. 에페드린 우리 지금도 써요. 감기약. 그래서 뉴스 보면 감기약으로 마약을 제조했다. 다 그렇거든요. 그러면 감기약 말고도 똑같이 화학구조만 비슷한 걸 사오면 몇 단계만 거치면 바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페닐초산, 벤질 시아나이드 사서 구조 몇 단계 딱 바꾸면 바로 뭐가 나온다? 메스암페타민이 바로 나옵니다. 그럼 그 원료만 사면 되거든요. 그 원료 사는 거는 인터넷으로 언제든지 살 수 있죠.
그게 만들려면 공장이나 방이 좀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럼 허가도 있어야 되고, 그럼 그 허가가 선진국에서는 잘 안 나고 단속이 심하기 때문에 생산 시설이 어려워요. 그리고 들키면 처벌이 주로 생산, 유통한 업체에 강하게 부여되기 때문에 합성하기가 상당히 어렵고 냄새도 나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다 단속이 심해지면 다 어디로 간다? 다 못 사는 나라, 단속이 부실한 나라, 돈만 주면 단속도 무마시킬 수 있는 가난한 나라에서 하는 게 합성도 마찬가지인 거죠. 좀 민감한 내용인데 북한입니다. 북한은 이제 핵 개발 하는데 돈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뭔가를 팔아서 기술이 필요하고 그 핵기술을 가져오려면 또는 다른 물건을 사오려면 외화가 필요한데 북한제 생산품이 뭐가 있을까요? 없죠. 무기는 이제 극소수 생산하는데 무기 성능은 많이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사는 나라가 되게 후진국들이고, 그럼 결국 팔 게 없어요. 그럼 최첨단 기술을 사와야 되는데, 그럼 북한이 주로 뭘 하느냐? 무기를 팔고 위조 지폐를 찍어내고, 그 다음에 해킹을 하고, 그 다음에 암호화폐를 주로 해킹하고 뭐 그런 걸 하거든요. 그리고 북한 자체가 지금 핵무기 개발로 무역 제재를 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차피 거래가 불가능하고 정상적인 교역이 안 되니까 뭘 하면 돼요? 불법적인 거를 팔아버리면 되죠. 그럼 제일 좋은 게 뭘까요? 마약입니다. 마약 가격이 금보다 비싸거든요. 그러면 북한에서 금을 캐서 만들겠어요? 국가에서 마약을 합성해서 팔겠어요? 마약을 파는 거죠, 국가에서. 그게 아주 오래전부터 계획되어 왔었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백도라지 사업. 백도라지가 이제 속된 말로 아편이었는데 1980년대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고, 양귀비를 키웠어요. 누가? 약학생들. 이 키우고 그거를 몰핀, 헤로인으로 제조하는 거를 누가 한다? 국가가 운영하는 제약회사에서 약학, 박사, 교수들이 직접 거기 관여를 한 거죠. 그게 80, 90년대고, 80년대까지는 기술이 없어가지고 양귀비에서 아편만 만들었는데 90년대부터는 헤로인 만드는 기술을 배워서 전문적으로 만들고 있고, 2000년대부터는 메스암페타민, 업계열 약물을 또 시작하게 된 겁니다. 왜? 일본이라는 시장, 중국이라는 시장, 한국이라는 시장이 있으니까 만들게 된 거죠. 메스암페타민은 확실히 다른 게 화학적으로 만드는 경우는 화학적 과정에 따라서 순도가 완전 달라져요. 99%, 100%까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런데 대부분 누가 만든다? 범죄 집단 또는 개인이 만들다 보면 순도가 고르지 못합니다. 순도가 고르지 못하면 당연히 상품성이 상당히 떨어져요. 불순물도 포함될 수 있고 50%를 맞다가 100%를 맞으면 갑자기 죽는 경우도 발생하거든요. 과다 복용으로. 그래서 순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게 정말 중요한데 전 세계에서 가장 농도가 높은 최상품을 만드는 나라가 바로 북한이었던 거죠. 왜? 화학과 교수, 약학과 교수를 동원해서 만들다 보니까 99% 메스암페타민이 나오는 거고, 전 세계적으로 99% 순도 딱 나오면 그냥 북한산으로 한 거죠. 다만 내가 만약에 그쪽에 있는 제약회사나 소속가들이, 북한은 어차피 사회주의다 보니까 월급이 별로 없으니까 자기가 나와서 집에서 몰래 만들거나 가져와서 섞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는 또 약간 순도가 낮은 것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 그렇게 해서 국가가 아예 지하에 몰래 마약 생산시설을 하고 있다는 게 거의 공식적인 내용으로 밝혀졌습니다. 화폐는 있죠, 당연히. 화폐는 있는데 경제가 망한 나라의 특징이 자국 가치 화폐가 완전히 없어지지 않습니까? 초인플레이션으로. 2009년에 북한이 화폐 개혁을 단행했어요.
그런데 완전히 실패했죠. 왜? 경제가 살아나려면 물건을 만들고 팔아야 되는데 그거 자체가 북한이 안 되는데 돈만 바꾼다고 해서 경제가 회복되진 않거든요. 그러면 자국 화폐가 완전히 박살난 상황에서 당연히 위안화, 미국 돈, 달러가 사실상 지폐로 사용되고, 그런 나라에서는 실질적으로 현금성이 있는 것들, 금 아니면 마약, 거의 뭐 축의금으로 쓸 정도로, 조의금으로 쓸 정도로 일상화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돈처럼 쓰이는 거죠. 옛날에 우리가 전쟁이 나면요, 그 화폐 경제가 무너지면 AA 건전지로 물건을 사고 팔거든요. 안타깝지만 지금 북한 경제 상황이 너무나 안 좋다 보니까 가치가 있는 게 거의 없는 현실입니다. 북한이 그나마 다행인 게 품질은 메스암페타민인 경우는 상당히 높지만 그나마 다행인데 택배 같은 교류 같은 거를 하진 않지 않습니까? 다른 나라와. 그래서 커다란 컨테이너 상자 안에 몰래 숨겨 들어오는 경우 자체는 없어요. 왜? 컨테이너 자체를 거의 교류하지 않기 때문에. 다만 몰래 국경을 넘어서 밀수를 하는 경우, 어느 나라? 배로는 일본, 중국 또는 동남아 또는 호주로 몰래 가서 적발되는 경우가 종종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위가 워낙 크지 않습니까? 키로 단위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범죄 조직과 거래하는 경우도 외신에 보도되고 있습니다. 또 오히려 이제 국내에서 보도가 좀 안 될 뿐이죠. 한국에는 들어오는 오고 있습니다. 북한에서 만든 마약이 한국으로 들어오려면 일본을 거쳐서 한국으로 잘 들어오지는 않습니다. 그냥 일본에서 팔면 되니까. 두 번 거치면 한 단계 건널 때마다 위험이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국경선을 넘어서 오는 거는 매우 위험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거의 없고, 중국을 거쳐서 한국으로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동북아시아에서 제일 가난한 나라가 어디다? 북한이니까. 북한에서 만들고, 안타깝지만 북한, 중국, 한국으로 이어지는 그 라인이 아무래도 탈북자들이 한국으로 들어오는 경우에 일치하고, 그러다 보니까 마약을 하는 경우도 흔하고, 동시에 마약을 유통시키는 경우도 한국 사람보다는 좀 더 높다고 알려진 게 사실입니다. 참 안타까운 게 완전 다른 세상이잖아요. 휴전선 하나지만 완전히 다른 세상으로 넘어와서 살다 보니까 적응을 잘 못합니다. 범죄 피해자가 될 확률이 몇 배 이상 높고, 대부분은 모든 사기를 거의 다 당한다 보시면 되고, 피해자인 동시에 가해자가 되는데 가장 많은 범죄가 마약인 거죠. 왜? 북한에서는 아무래도 마약을 쉽게 했었고, 그 다음에 아무래도 유통을 하면은 큰 수익이 나다 보니까, 그리고 탈북 경로랑 마약 유통용이 일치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마약에 손을 대기가 쉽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마약에 관련된 사람 비율이 조금 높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 정부가 시작한 거는 외화벌이였고, 국민들은 약이 없다 보니까 스스로 안 아프려고 살려고 또 마약을 재배했고, 그게 다 합쳐진 거죠. 아프가니스탄 같은 경우는 국가에서는 그래도 마약을 공식적으로 하지 말라라고 하지만 아편을, 헤로인을 만들어서 파는 그 생계수단 때문에 강력하게 처벌하거나 제재를 가하진 않거든요. 형식적으로 단속도 나가고. 근데 북한은 아예 국가에서 전문적으로 마약을 생산을 했고, 그에 더해 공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또 마약을 퍼뜨렸고, 국민들도 안 아프려고 마약을 또 재배를 했고, 위랑 아래랑 다 같이 좀 한 상황입니다.
마약왕은 사실은 엄청 많거든요. 2022년에서 2023년도에 이제 동북아 3대 마약왕이라고 해서 3명이 나왔는데 그 중에 한 명이 탈북 여성이었습니다. 여성이라고 하면 이제 또 충격을 받으실 분들이 있을 텐데 탈북자는 여성이 더 많습니다. 통계적으로 남자 1에 여자 2고 대부분이 탈북자는 연령대가 또 20에서 40대입니다. 젊은 사람들이 당연히 새로운 길을 찾아서 넘어오겠죠. 그럼 왜 넘어왔을까? 50% 이상이 경제적인 이유입니다. 더 잘 살기 위해서. 그러면 이제 이라고 88년생이고 2011년도에 우리나라에 탈북했거든요. 딱 맞아요. 20대 젊은 여성. 그러면 참 안타깝지만 그 여성분들이 배운 것도 없고 언어도 서툴고 돈도 없어서 일부 여성들이 유흥업소에서 일하는 경우가 좀 높습니다. 그분도 경기도에 있는 노래방 도우미로 일을 하시다가 마약을 판 거예요. 어떤 마약을 팔았냐? 탈북자한테서 마약을 사서 탈북자들에게 또 마약을 팔았어요. 2018년도에 한 6년, 7년 동안 하다가 잡혔어요. 우리나라는 처음에 마약을 하는 투약자의 경우는 거의 집행유예나 풀려나거든요. 근데 판매하고 생산한 사람한테 징역을 어마어마하게 강하게 때려요. 5년 막 때리거든요. 이분 1년 6개월밖에 안 받았어요. 협조를 엄청 잘해줬어요. 모든 정보를 다 불었던 거죠. 그래서 1년 6개월을 살았는데 우리가 이제 감옥 가면 다들 막 여름 앉아있고 자, 자기소개 해봐라 막 이런 얘기 하시잖아요. 그 마약 사범자들은 향방이라 그래서 마약 사범자들만 딱 모아놔요. 왜냐하면 폭력, 사기 이런 방에 내가 마약 중독자인데 딱 들어가면 마약 얘기를 계속 하거든요. 그러니까 마약을 퍼지지 말라고 마약 사범끼리만 모아놔요. 물론 독방에나 모아두면 뭐 막을 수 있는데 그러려면 돈이 너무 많이 드니까. 그러면 이제 마약 사범자들끼리 모이다 보니까 정보를 주고받아요. 마약의 성분, 어떻게 하면 더 싸게 팔고 어디 가면 더 좋은 거를 살 수 있고 이 약은 어떻고. 그래서 마약 사관학교라 그래요. 기존의 감옥이 큰 집, 학교라 그러잖아요. 마약 사범자들 사이에서는 마약 사관학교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거기다가 수사기관도 마약에 관한 정보를 최부터 얻었지만 최도 되게 똑똑했던 거예요. 수사기관으로부터 마약 정보를 얻은 거죠. 1년 6개월 만에 출감되자마자 길림성 지역 중국으로 가버려요. 거기서 마약 유통사업을 정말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거죠. 단순히 국내에서 조금 파는 게 아니라 마약은 특성상 단계를 거칠 때 10배씩 오르는데 국경을 넘는 게 제일 힘듭니다. 위험성도 제일 높기 때문에. 그래서 중국에서 우리나라로 들여올 때 수익이 제일 많이 남는다는 걸 안 거죠. 중국으로 갔는데 중국에서도 단속이 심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중국보다 더 못 살고 단속이 더 약한 나라, 동남아로 가는 거죠. 그래서 지금 동남아가 마약의 핵심지고 마약왕들이 다 어디서 나온다? 그런 곳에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마약왕은 이렇게 뭐 낱개로 팔아서는 돈이 안 되고 수리남 보셨잖아요. 대규모로 유통을 시키는 쪽에서 나오고 콜롬비아의 마약은 에스코바르도 마찬가지로 대규모로 마약을 보내는. 그래서 최 씨도 3대 마약왕 중에 한 명이 되었는데 잡혀서 국내로 또 수감됐고, 근데 계속 나올 거예요. 왜? 통로가 그렇잖아요. 미국은 어디서 계속 마약왕이 나올 거다? 바로 밑에 있는 멕시코에서 나오겠죠. 그러니까 지금 마약을 재배한다 그러면 딱 두 가지 보면 됩니다만, 양귀비, 코카인. 코카인은 커피 벨트라 그래서 커피 생산지랑 조금 겹칩니다. 1000에서 2000m의 더우면서도 비가 많은 고산지대. 그러면 딱 어디가 떠오르죠? 안데스 산맥. 콜롬비아, 페루, 볼리비아 딱 이 세 나라에서만 자랍니다. 다른 나라에서는 안 자라요. 키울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게 나무다 보니까 과수원을 하려면 규모가 어때야 된다?
커야 되죠. 그러다 보니까 누가 전문적으로 한다? 아주 큰 범죄 집단이 등장해서 대규모로 하는 거고, 양귀비는 풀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주로 밀 생산지랑 거의 겹칩니다. 그래서 어디? 아프가니스탄. 그럼 아프가니스탄 농민은 밀을 재배할 거냐 양귀비로 아편을 재배할 거냐 딱 선택이거든요. 당연히 돈이 더 많이 남는 양귀비를 재배하는 거죠. 그럼 이 양귀비가 또 어디서 재배돼요? 멕시코, 북한, 고산지대에서 재배가 되고, 동남아 같은 경우는 약간 위쪽 지방, 그러니까 산간지방에서 재배되니까 이 벨트 라인이 재밌죠. 밀과 겹치고 커피랑 겹치고. 그러면 왜 생산을 막을 수 없느냐? 국가의 권력이 약하고 부정부패가 심한데 단속은 없고 농민들은 뭐한다? 돈이 최소 3배 이상 더 많이 나는 마약을 재배할 수밖에 없는 거죠. 다만 마약을 재배하면 돈과 함께 항상 피가 묻어나요. 왜? 관리를 누가 한다? 범죄 집단에서 관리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축복이자 저주다. 그런데 그 나라에 사는 사람 10대 학생 교육도 없고 유일하게 할 수 있는 지긋지긋한 가난과 농업에서 벗어나는 방법이 뭐밖에 없다? 마약상이 되는 거죠. 재배에선 힘들고. 그래서 콜롬비아의 마약왕 에스코바르도 정말 똑똑한 학생인데 돈이 없어서 학교를 다니다가 중퇴할 수밖에 없었고, 그러다가 결국에는 마약 산업에 몸을 담았죠. 우리나라에서는 당연히 출세하거나 성공하려면 열심히 공부를 하거나 사업을 하는 건데, 그 나라에서는 할 수 있는 게 범죄 집단에 들어가서 하는 거고, 그 범죄 집단이 마약이었던 거죠. 마약을 얘기할 때가 참 어려운 게, 제대로 된 교육을 해야 되는데 호기심을 자극할까 봐 겁나고, 마약을 하지 말라라고 하는 동시에 마약 중독자는 치료해서 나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이게 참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상반된 얘기거든요. 마약이 절대로 치료 안 된다, 그러니까 하지 마라라고 하면 마약을 시작하는 사람들한테는 경각심을 주지만 마약에 중독된 사람들한테 절망을 주거든요. 근데 이게 계속 얘기하지만 과학 채널이니까 뉴턴의 고전역학이 아니죠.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요. 현대 물리학, 양자역학, 불확정성이에요. 확률만 얘기해 줄 수 있을 뿐이거든요. 그럼 우리가 현명하게 사는 방법은 뭐다? 좋은 확률을 높이고 나쁜 확률을 낮추는 거잖아요. 그래서 마약은 하면 안 되고 좋은 걸 하셔야 되고, 이런 호기심도 마약에 대한 호기심보다는 그냥 단순 지적인 호기심으로 끝나야 되고, 그리고 중독이잖아요. 저는 이제 중독에 대해서 조금 다르게 생각하는데 도파민이 누명을 쓰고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대상이 하나가 있으면 중독과 몰입의 차이는 딱 한 가지예요. 이 대상이 뭐냐거든요. 마약에 들어가면 중독이고요. 과학에 빠져들면 몰입이에요. 술에 들어가면 알코올 중독이고요. 도박을 하면 도박 중독이고요. 공부에 들어가면, 취미에 들어가면, 일에 들어가면 몰입인 거거든요. 그래서 몸에도 좋고 마음에도 좋은 것에 중독되지 말고 몰입하십시오. 저는 사실 마약을 공부를 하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너무 재밌었고, 왜? 순수하게 지식적으로 접근했고 사회적으로 접근했고 의학적으로 접근하니까 너무 재밌었고, 저는 완전히 몰입했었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몰입하시되 절대 중독은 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